세시 거도 내려와서 체크해 주세요. 세시, 세시 오더도 나와 있습니다. 자, 체크하신 분들은 일 다시 십이 블록 저기 뒤에 앉아 계세요.
기본 기능이네. 상대편 기본 기능 좋네.
이 층 올라가시면 안 됩니다. 체크하시고. 자, 일 다시 십이에 앉으세요. 두 시 사십오 분 체크하신 분들.
동미에만 롱 다 던지니까.
강승주 김창주 씨, 김방식 주재공 씨.
그걸 못 꽂아서 그럴게야. 유로인 같이 약간 딱딱하게 꽂아버리면 존나 부담스러운데. 그게 안 되니까 롱으로 섞는 것 같아, A조도. 서브 높았다. 오늘 실수 좀 하네, 했는데. 원래 실수 잘 없는데.
십팔 번 코트에서 요넥스 라켓을 잘못 들고 가신 분 계시면 여기 출전 체크하는 곳으로 좀 가져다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야, 잘 받았다. 오, 이경래, 이경래 나이스.
자로
너무 빠르잖아. 어, 어, 로 죽겠네, 로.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동욱이 나이스!
사십, 사십오 많아지.
윤정환 강필석 씨, 이상훈 이기택 씨, 이상훈 이기택 씨 나오십시오.
와, 다롱이네. A조인데 롱이 너무 많는데. 원래 주연행 같은 게 조금, 아, 자기만의 그게 있다, 그냥.
주충식 김재영 씨, 주충식 김재형 씨, 길견진 이노아 씨,
어, 어, 또 롱이다. 왜냐면 유로행 같은 경우 서브 자기만의 뚝 떨어지겠다, 이가. 잘 못 물겠더라고. 서브도 자기만의 그게 있다.
오케이! 나이스 스매싱! 나이스 스매싱!
본인이 어, 일, 이, 삼 등 안에 드신 분들은 바로 문화홀로 가셔가지고 상품 수령하시면 됩니다.
송영, 송영재, 서정아, 예, 나오십시오. 이동열, 신성준, 이동열, 신성준.
경매 좀 밀리네. 어, 끝났네. 밀린다. 아, 그 요거 이겨서 박스가 탈출인데. A조 첫, 첫 밀린데.
임민철, 석상훈, 예, 나오십시오. 김현준, 김동원, 김현준, 예, 나오십시오.
온다!
조이 문지훈, 영어마루 박정모 체크하세요.
아, A조 경기는 승리가 있어.
경관의 추성태, 송수의 김석희 바로 체크하러 내려오세요. 결승전.
어, 자, 이거 스매싱이 왜 이러? 스매싱이 왜 이러? 푸시! 그래! 나이스! 팔 육.
선수분들 좌로 좀만 당겨주십시오. 서지현, 김태한 씨 나오십시오.
문화원 씨, 문화원 씨, 천천히 힘 빼고 천천히.
배철희, 이화수 씨 나오십시오. 여, 맨 끝에 좀 가요.
오, 나이스. 어, 이거 뭐야? 와, 뚱태형님. 이건 뭔가요? 얘들한테 무조건 이겨야 돼.
아수현, 전명준 씨
지면은 아까 그 팀은
이영환, 신하준 씨.
얘들한테 지면은 아까 그 팀 얘들 크게 이길 것 같아.
올라갔습니다, 이거.
문재준 씨, 박용석 신승현 씨, 예.
아, 저기 뭐, 영업, 아니, 영업하면 좋다. 국상이라, 국상. 어, 국상이라. 영업, 영업하면 잘할 것 같아.
김보성 송원훈 씨, 예. 조상호 안지현 씨, 김영민 정현철 씨, 김 나오시죠.
태훈 씨 화이팅!
김도경 김용진 씨, 예.
정건 더블유, 추성태, 강창신.
잘하고 있다!
백인경 진인철 씨, 박상배 윤대인 씨.
옆에서 봐야 돼.
아닌가? 어려워, 어려워. 나이가 많아.
어, 잘하는 쪽 스매시 안 보여. 아, 반찬까지 저도 맞았어. 어, 여자들 빨리.
자, 세시 경기 내려 체크해 주세요. 윤호철,
잘하고 있다!
양호길, 문상기, 고진구, 차현기, 조병천, 이성수, 강동순, 박성준, 이상진, 이상진이 어디고? 김태형, 아, 김태영,
십일 대 십. 십일 대 십. 지금 막 돌았어. 십일 대 십 막 돌았어. 나이스! 끝내! 그래! 끝내!
좋아!
아, nice! Go!
자, 요거마루 박성모 이현석 씨 세 번째 호명에도 내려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뒷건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본다!
주성태 강산신 씨, 김석희 박승찬 씨.
아까비 아까비. 원래 용석이가 수비가 좋은데.
백인경 진인철 씨.
자, 요거마루 대연 박성모 이현석 씨 마무리합니다. 기권 처리합니다.
문지훈
이현석
주태윤
기권 처리해야 되겠죠? 예.
맞아.
문지훈 김태훈 씨. 본인 이름 체크하시고 선수대 이석 위에 올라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비 아까비.
선출이랑 나란히 안 돼.
어. 얘들끼리는 아니던데 그래. 아니 천천히 한 번밖에 안 했는데. 나이스!
선생님, 자루 조금만 당겨주십시오. 자루 조금만 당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 대 오.
조금 전에 그 저 기권 처리 기권까지 적었다가 아슬아슬하게 그 게임 맡기신 분들이 있습니다. 개성클럽 이상진, 개포클럽 김용현, 그 두 분들 지금 세 시 경기인데 세 시 이십 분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체크를 안 하셔가지고 기권 적어도 되겠죠. 개성, 개포 숫자를 그냥 체크해야 되네.
다른 다른 사람은 한 게임하고 가야 되는데
개포, 백양, 조병천, 김용현.
박성모, 박정국, 김동훈 씨, 박성모, 이현숙 씨, 여기 오세요.
저거 체크 안 했다고.
고재환, 송영재 씨, 네, 나오십시오. 김태영, 김형환 씨, 나오십시오. 고재환, 송영재, 김태영, 김형환 씨, 예. 강동순, 윤호준 나오십시오. 권영욱, 예홍혜, 예, 나오십시오. 김민수, 박성호, 예, 나오십시오. 장영환, 박성준, 장영환, 박성준,
잘한다!
장영환, 예, 나오십시오.
요거 이긴 사람 이긴다. 좀 잘한다, 얘가. 아유, 씨! 어, 이거, 이거, 이거 미쳤다, 이거.
유, 유치형, 이성수, 유치형, 이성수, 유치형, 이성수 나오십시오. 서재영, 황대우.
와! 어, 때려! 왜 튕겼어?
선생님, 좌로 대기해주세요. 선수분들 좌로 밀착해 주십시오.
끝났다! 끝났다! 와, 이겼다! 아, 이십 대 십구다.
고진우 이성태 씨, 예, 나오십시오. 이진희, 최혜안 씨, 예, 나오십시오.
자, 개포클럽, 백양클럽, 김용현, 조병철 기권 되겠습니다.
차영기 씨,
이권승.
어! 용성아, 용성아! 사진! 사진, 사진! 사진, 사진! 동호가 서봐! 사진 찍게.
양호기 씨, 나오세요.